어, 저기 그거 저 오후 반, 오후 한 시.
아, 맞다, 맞다. 행시. 하늘 너무 예쁘다.
여러분 하늘이 너무 예뻐요.
하늘이 너무 예쁘다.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여러분 하늘 보세요.
하늘이 너무 예뻐요.
지금 하늘 보세요.
지금 보니까 하늘이 너무 예뻐요. 하늘이 너무 예쁜데 지금? 아, 약간 진짜
진짜 하늘 무슨 일이야? 여러분 하늘, 여러분 제가 이거 찍어서 보내드릴게요.
보여드, 보여드릴 수 있나? 이거? 어.
이거 보이세요? 하늘?
<laughs> 잘 안 보이는데.
진짜 진짜 예뻐.
<laughs> 잠깐만, 이거 해야 되지 않아요? 저희 오픈마 어, 카톡방에다가
진짜 너무 예뻐요. 라방 시작했다고 보내드릴. 안녕하세요.
어, 보냈는데? 보냈네요?
예, 음.
음, 벌써 보냈구나. 역시 빠르네요. 제가 보낼라 했거든요. <laughs>
여러분 지금 하늘 한 번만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하늘 한번 봐주세요. 진짜 하늘 진짜 예뻐요. 하늘. 여러분 이제 열심히 일하다가 한 번씩 이렇게 하늘을 봐주는.
하늘이 하늘이 너무너무
<laughs> 아, 진짜 예쁜데 오늘따라. 원래 기존에 전에 전주에 이럴 때는 약간 어둡지 않았어요? 되게 어둑어둑했었는데 전주에 되게 어둑어둑했었는데 오늘은 좀 약간 해가 좀 늦게까지 있네.
그러게요. 근데 지금 저 하늘이 뭔가 그 앨범 아트에 나오는 하늘 같아요.
약간 그 약간 감성, 감성 앨범 아트 씨디로 이렇게 해가지고.
그런 감성 있죠? 아, 너무 예뻐요, 진짜. 헉, 여러분 진짜 너무 예뻐요.
어, 잘 보이는 건가?
화면으로는 안 보이네.
<laughs> 화면에 다 담, 화면으로 다 담지 어려운 그런.
보여주고 싶어. 이런 느낌?
어, 맞아요. 약간 솜사탕, 그 약간 솜사탕, 노란 솜사탕 같은 느낌.
엄청 예뻐.
자,
여러분 저희 오늘은 라즈베리파이 피코 스타터 키트를 이용해서 터치 게임을 만들어 볼 거예요.
네. 네네.
터치 게임이라고 하면 어떤 터치 게임이죠?
일단은 지금 터치라게 해보, 이거 원래 피코 자체가 터치 기능이 없기는 하지만은 터치 기능 어떻게 좀 만들어 보려고 일단 버튼으로 제가 준비를 했어요. 버튼은.
어려운 거 하시네요.
<laughs> 네.
오늘도 혹시 하원시키러 가셔야 되나요, 아이들? <laughs> 오늘도 하원을 하러 가시려나?
어, 저기 지금 좀 들어오시는 중인 것 같은데 다 조금만 더 들어오면은 말씀 한번 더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일 확인이요? 메일 보내주셨어요? 아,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메일, 어디 메일로 보내셨으려나?
메일?
샵메일, 샵메일? 아, 아, 네네.
어떤 메일이지?
혹시 그, 어, 내용이, 저희 담당자분이 이, 이따 자리 가서 한번 확인을 해보시는 걸로.
어, 견적 메일인가? 네. <laughs> 제, 제가 그런 거 담당자기도 합니다. <laughs> 아,
이어폰이 없다! 저의 목소리는 이어폰 없이 들으셔도 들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laughs> 저 굉장히 목소리 자부심이 있는 사람이라.
네, 드디어 게임이죠. 이거 게임 해가지고, 근데 터치 게임 자체가 어떻게 보면 이게 간단하게 해가지고 터치로 하나 해가지고 이제 불이 켜지고 안 켜지고 그런 형식으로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그러면은 이제, 아, 안녕하세요. 어느 정도 지금 열 분 정도 들어왔고요. 저희 요즘 방송 시청자 수가 많이 줄었어요.
아, 예, 아, 좀 다.
주변 분들한테 많이 추천 좀 해주시고 그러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피코가 좀 어려워서 그런가? <laughs>
저희 라즈베리파이 되게 관심 많으실 줄 알았는데.
그러면은 네, 그거 해가지고 해보면 되는데, 이번에 저번에 이제 피코 하나만 이게 납땜됐다고 한번 뭐라 하셔가지고 제가 두 개 해왔어요.
음, 이거 근데 여러분 제가 진짜 이거 진짜 이분이
<laughs> 네, 너무 별론 거 압니다. 아, 제가 한 거 아니에요. <laughs> 제가 한 거 아니에요.
진짜 등, 제가 이거 교수님한테 등짝을 안 맞아봐서 그래요.
아, 제가 안 했어요. 제가 이거 납땜을 하지 않았어요.
이거 보세요. 근데 납땜은 못 하시잖아요.
<laughs> 아니요, 잘해요 이제. 어, 원래 잘했는데?
에이.
<laughs> 원래 잘해요.
이거 보이세요, 여러분? 이거?
납땜 실력을 나중에 보여드려야겠는데.
이 땜질 이렇게 하면은 아시죠? 등짝 스매싱 각인 거.
아, 납땜 잘하는데 무슨, 아, 제가 안 했어요.
아, 진짜.
제가. 자, 그래서 두 가지를 준비해봤고, 그래서 만약에 사, 저번처럼 만약에 사태를 대비해가지고 피코가 안 되기, 네, 두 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두 개를 준비하셨다는 거. 자, 그러면은 저희 이제 오늘 터치 게임 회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자, 터치 게임은 제일 마지막에 보여드릴 거고요.
아, 이거는
제일 마지막에 보여드릴 거고, 일단은 저희가 전에 초창기에 이제 했던 거 약간 리마인드 해본다는 생각으로 이제 엘이디 같은 걸로 한번 다시 한번 켜보고, 엘이디가 지금 종류를 제가 네 가지를 좀 준비해봤어요. 엘이디 준비를 지금 네 가지 해봤는데, 엘이디로 일반적으로 켜보는 거, 그리고 잠시만요. 네,
고양이 게임기 만들면 좋겠, 오, 그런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 이거 좀만 커지면은 고양이 게임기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일단은, 일단은 이제 엘씨, 엘이디를 불 켜는 거 일단 진행을 할 거고요. 자, 오늘 레비님 일단 기분 좋으셔도 되는 게, 당연히 오늘은 배선을 지금 안 해도 돼요.
아, 나이스.
<laughs> 배선 지금 안 하셔도 되고, 이번에는 그냥 우리 옛날에 아두이노 우노 하면은 십삼 번 핀이 그냥 기본적인 불빛 핀이잖아요. 자, 피코는 혹시 기억나시나요? 피코 기본 불빛 핀이 몇 번 핀인지 기억나실까요? 다 써있나? <laughs> 다 써, 써 있어가지고.
여러분, 제가 지금 여기 이렇게 살짝 체크해놨는데 <laughs>
예, 뭐, 예, 다 써 있었나? <laughs> 이십오 번 핀이 원래 기본적인 핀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이거는 이제 기본 엘이디 핀이라고 봐주시면 돼서, 물론 이 엘이디 핀에 이제 이십오 번 핀을 빼, 빼가지고 엘, 어, 엘이디랑 연결해도 당연히 불빛이 켜지는데, 기본적으로 우리는 그렇게 보는 거 하기보다는 어차피 불 켜지는 거 그거 시점을 볼 거기 때문에 일단 먼저 진행하겠습니다. 자, 먼저 업로드 해주세요. <laughs> 업로드를 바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둘 중에 어떤 피코 쓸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물어볼게요.
야, 약간, 약간 덜 지저분한 걸로 쓰시죠.
둘 중에 둘 다, 얘는 근데 지금 둘 다 납이 다 일어났다 해야 되나?
<laughs> 둘 다 지저분한가? <laughs> 음.
제대로 구멍에 들어가질 않았어요.
아니요, 그래도 인식은 잘해요.
근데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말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여러분.
인터프리터, 인터프리터, 인터프리터
<laughs> 인터프리터 설정해주시고 자동으로 검출
했는데 또 약간 유에스비 포트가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안 되죠.
유에스비 포트를 딴 데랑 옮겨 보실래요?
이게 삼 점 영 포트, 이 점 영 포트, 인터프리터.
피코.
음.
자, 그러면은 일단은 뺐다가 자체를 뺐다가 피코를 바꿨다가 네, 이제 뜰 것 같네요.
피코를 바꿔볼게요. 아니었다. 음.
그럼 껐다가 켜보는 것도 지금 이거 튜토리얼, 그러니까 internal, internal 에러가 떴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인식 잠깐 지금 안 된 건데,
정지 버튼 눌러주세요. 네.
네, 다시 한번 이거 다시 꽂았다가 다시 한번 해보실래요?
옆에 다른 데 다시 꽂아. 컴퓨터 바꿔야겠는데요?
너무 좋아서 그럴 수도 있어요. 피코를 해주고
검출이 안 되네. 인식 문제가 있네요.
컴퓨터. 자, 이것도 그럼 다시 스탑을 눌렀다가, 아, 자, 지금 저 옆에 탐색기에서 지금 유에스비 인식 실패라고 나오고 있어가지고 잠깐만요. 좀 이거를
음, 이거
유에스비 포트를 좀 딴 거로 갖고 올 걸 그랬네. 저기 갖고 와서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
요 위에 카메라를 일단 빼고 이쪽 포트는 되니까.
음. 자, 잠깐만 기다려주시면 돼요. 이거 하, 전에도 잠깐 이랬는데 계속 <laughs> 이제
어, 이거 포트 문제 아닌 것 같은데? 선 문제인가 보다.
음.
선 딴 거 주세요.
잠깐만, 선이, 아이고. 혹시나 해서 좀 가져왔지. 긴 거.
어, 긴 거 좋아. 긴 거 주세요.
긴 거를 갖고 왔어요. 혹시나 해서.
얍. 되었나요? 된 것 같다. 인터프리터. 어?
자, 이거 자체를 껐다가 켜보자. 꺼, 그러니까 이거 토니 자체를, 토니를 껐다가 일단은 지금 코딩 한 거 말고 저 됐다.
<laughs> 또니를?
저. 또 옆에서 뜨네요, 이거.
음...
어, 된 것 같은데?
됐어요, 됐어, 이거.
응.
됐어. 그 다음에 이어주면 돼요.
얘만 이렇게 깜빡깜빡깜빡하죠.
지금 보이나? 살짝 보이시나?
보이실 거예요.
여, 여기, 여기를 좀 보여드려야 되지 않을까요?
이걸 아까 내가 뺐다 켜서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네.
깜빡 깜빡.
네, 여기서 이거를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자, 전에 그냥 불 켜졌다가 말았던 거 그걸로만 일단 진행을 했었는데, 잠깐만요.
뭘 보여드릴 거예요? 화면?
어, 여기서 이렇게 하나, 여기서 영 점 오 초 주기니까, 자, 여기서 봤을 때 일단은 제가 코드 설명을 좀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잠깐.
음.
요 코드로 가야죠.
아, 코드를 먼저 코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어,
그 요거. 응.
네, 코드 설명을 보여드릴게요. 자, from machine, 이거는 저번에 전에 막 이제 노래 했던 거랑 이제 다르게 좀 코드가 되게 간단하죠. 여섯 줄로만 딱 모두 진행을 했습니다. 자, 진행을 했고, from machine import pin timer, 타이머라는 그 함수랑 인, 그 머신, 우리 라즈베리 피코를 사용할 거라는 모든 이런 것들을 다 지정을 해주고, 자, 엘이디는 핀 이십오 번 핀에서 pin out으로 이제 밖으로 꺼집어내는, 이제 불빛을 꺼집어내는 그런 형태로 진행을 할 거다. 그렇게 진행을 하고, 타이머, 타이머는 타이머 함수로 해가 타이머 함수를 더 쓸 거다라는 걸 지정을 해줍니다. 그래서 여기서 정의를 시작하는 거죠. 자, void setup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void setup 부분에서 blink timer, 이 타이머 함수를 가지고 엘이디를 toggle 시킬 거다. 이를 껐다가 왔다 갔다 할 것이다. timer init frequency. 자, 어느 정도의 빠르기로 진행을 할 거냐라고 해주는 건데, 이게 여기선 영 점 오 초 주기로 일단 빠르게 진행을 하겠다, 진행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제 영 점 오 초라기보단 이거를 만약에 십, 십까지 넘기면은 십이 더 빨라요. 혹시 십으로 한번 해보실게요.
음.
이건 좀 반대되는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아, 그냥 실행해도 되나요?
네.
엄청 빨라요.
네, 십으로 하면 더 빨라집니다. 백으로 하면은 그냥 하루 종일 <laughs> 이런 형식으로. 이게 타이머 함수가 기존의 delay 함수랑 약간 좀 다른 개념인데, 이거는 이제 불이 켜지는 속도라고 보시면 돼요. 불이 켜지는 속도, frequency가 빈번하게 후-, 불이 켜지는, 어. <laughs> 지금 레비님이 자꾸 그 피코를 자꾸 떨어뜨리고 <laughs> 계세요.
너무 선이 기니까 이게 또 컨트롤이 안 되네요.
네, 맞아. 네.
어쨌든 네.
자, 여기서 그래서 빠르게 지금 하는 형태로 보시면 되고, 만약에 이거를 영 점 일로 하게 되면은 되게 더 느리게 갑니다. 영 점 일로 한번 해보시겠어요? 영 점 일. 자, 이제 언제 켜질지 모르는 <laughs> 이런 상태가 되죠. 영 점 일로 했을 때. 이러다가 나중에 한 좀 어느 정도 있다가 쑥 켜지는 그런 형태로 가게 돼요.
꺼지는 것도 한참 뒤에 꺼져.
네, 한참 뒤에 꺼져요. 그런 형식으로 봐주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
그리고 당연히 이제 이거를 이런 거를 이용해가지고 이제 그 세 번 정도 깜빡이게 하는 형태가 있고, 그 다음에 주기적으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하는 그런 형태가 있어요. 제가 그래서 아까 준비한 그 또 파일이 또 몇 개 있죠. 코딩을 몇 개 더 짜왔어요.
그 무-, 바탕화면에 있어요. pico 사자. 세 번씩 깜빡. 그냥 누르면 돼요. 마찬가지로 테스트를 하게 되면은 넣었나요?
네. 애들 하원하러 다녀오세요.
네, 다녀오세요.
네, 알겠습니다.
내일 좀 해달래. 자, 여기서 눌렀을 때, 이거를 눌렀을 때, 자, 원래 먼저 리셋 버튼 형식으로 눌렀을 때 이 세 번씩 깜빡이게 하는 그런 형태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눌렀을 때.
그리고 처음엔 빠르게 깜빡이다가 점점 느리게 하는 것도
네. 자, 한 번 더 해보시겠어요? 자, 잠깐 해서. 어, 이건 빠르게만 하는데 지금 계속 주실래요? 여기서 십 번에서 여기서 지금 보시면은 여기에 지금 frequency라고 좀 해놓은 게 있잖아요. 십 번 한 번 눌렀을 경우 뭐 하고 한 번 더 눌렀을 경우 네 번째 깜빡, 그 다음에 눌렀을 때 제일 마지막에는 제일 느리게 깜빡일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게 조금 약간 delay time이랑 약간 다른 개념으로 좀 봐주시면 돼요. 물론 delay 개념도 있긴 한데 이거 엘이디 자체에 있는 toggle 값을 그 쓸 때는 약간 이제 그 십, 그러니까 그 뭐 단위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유지되는, 그러니까 빠르게 유-, 빠르게 가는 시간이 되게 오래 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백까지 그 올라갔을 때는 거의 계속 켜져 있는 것처럼 보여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그 영 점 영영일 초마다 이제 꺼졌다 켜졌다 꺼졌다 켜졌다 이런 형식으로 반복하는 건데 사람 눈에 확인이 안 되는 이제 그냥 계속 켜져 있는 상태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십으로 했을 때 정말 가-, 엄청나게 빠르게 하고 있죠. 그래서 백으로 하면은 거의 계속 켜져 있다. 그래서 만약에 영 점 영 점 영에 가까우면 가까워질수록 이제 시간이 안, 그 아예 꺼지는 그런 형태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혹시 여기, 어, 이거 자체는 그래서 되게 간단한 거기 때문에 간단하게 좀 이렇게 진행하는 걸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를 이제 여기서는 지금 이거 여기 핀에 있는 불빛으로 진행을 한 거라서 좀 약간, 어, 안 예뻐 보이다 그럴 수 있는데 이 색을 이제 좀 엘이디 자체를 좀 큰 거로 하게 되면은 되게 빠르게 보이는 거를 되게 눈으로 바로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번에는 제가 레비님 고생 안 시키기 위해서 이번에 그 배선은 안 하도록 해놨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엘씨디 먼저 동작시키셔보세요.
자, 엘씨디부터는 하셔야 돼요.
아, 여러분 엘씨디 동작도 코드 굉장히 간단하게 했거든요.
<laughs> 엘씨디 네, 간단하게 했어요.
저희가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어, import machine 하나 <laughs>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핀 설정하고 정말 <laughs> 이제 바로 글씨 써주는 것들만 이제 넣어놨어요, 저희가.
그죠? 끝. 네, 글씨를 저희가 해가지고 전에 혹시 기억나실지는 모르겠지만 전에 우리 이거 엘시디가 잘 안 보였잖아요.
<laughs> 네.
엘시디가 안 보였던 게 그, 아, 우리 이제 마이크로 그 아두이노 그 전용으로 만들어가지고 이제 네 개 핀으로 나와가지고 그런 부분이 있어가지고 잘 안 보였던 부분이 있는데, 이번에는 네, 아예 그냥 전부 다 들어있는 형태로 했습니다. 대신 이제 꽂을 수 있는 거는 에스씨엘이랑 에스디에이 그리고 브이씨씨랑 지엔디 정도만 꽂으면 돼요.
얘는 요렇게 생겼고요.
기존의 피코 안에 들어있는 것 같은 경우는 이걸로 들어가 있을 거예요.
이쪽은
피코 스타터 키트 예, 들어가 있는 거. 근데 이게 왜 잘 안 꽂아질까요? 제가 이상한 건가?
제가 꽂아볼까요?
어, 됐다. 어후, 이거 부러지는 거 아니겠죠? <laughs>
몇 번에 몇 번을 연결하면 될까요?
자, 여기서 보면은 당연히 보이죠? 영 번과 일 번. 여기서 영 번과 일 번은 바로 표시가 돼 있어요. 영 번, 일 번. 에스씨랑 에스디에이는, 에스씨엘은 일 번. 아, 여기로 점퍼선을 드릴게요.
점프선 해주세요. 엠에프로 주셔야 됩니다.
음, 이거.
에스디에이가 아, 이게 깨알 같아. <laughs> 어, 너무 깨알 같아요.
어?
어?
에스씨엘 여기, 여기 끝부분에 있어요. 씨엘이랑 이거 씨엘이랑 디에이로 돼 있어요. 에스라고 안 써 있어요.
어, 그러...
씨엘, 디에이.
아, 씨엘이랑 디에이 맞네.
여기, 여기 끝에 부분.
아니야, 여기 있어요.
근데 내, 잠깐, 잠깐.
씨엘이랑 디에이. 이거 너무 깨알 같지 않아요? <laughs> 여기 있어요, 이쪽에.
오, 맞아요.
여기 보시면은 이게 진짜 너무, 너무 깨알 같아요, 여러분.
<laughs> 어, 내가, 나도 눈이 안 좋은가 봐.
이거 보, 보이세요?
어, 여기 보인다.
오.
이거, 이거 잠깐만. 여기, 이거, 이거 표시할 수 있도록 이거.
여기 보시면은 지금 이쪽에 하나, 둘, 셋, 네 번, 세 번째에 디에이랑 씨엘 보이시죠?
네.
이 여기다가 이제 연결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네, 맞아요. 거기에서 연결해 주시면 되고.
그래서 여기 세 번째 거랑 두 번째 거.
두 번째 거, 어, 검은색.
얘를 이제 영 번하고 일 번에다가 연결을 해주면 되는데, 요 피코상의 영 번이랑 일 번이
바로 앞에 있어요. 바로 여기, 여기 써 있어요.
아, 바로 여기네요.
예, 써 있어요. 여기. 그래서 좀 간단하게 만들었어요, 이번에.
응.
영 번, 일 번 바로 볼 수 있도록.
여기에 바로, 아, 이걸 봐야죠. 씨엘이 일 번.
네.
고 얘가 영 번.
자, 그리고 여기서 그리고 브이씨씨랑 이제 지엔디를 꽂아주시면 되는데, 지엔디는 네, 마찬가지로 여기 이제 피코 지엔디랑 같이 꽂아서 해주시면 되는데, 브이씨씨가 좀 달라요. 브이버스에다 꽂아주셔야 돼요.
V버스는 몇 번이었는지 한번 볼게요.
제 맨 위에 단에 있습니다.
맨 위에 사십 번.
네. 자, V버스에 꽂는 이유가 뭔지 아시는 분 있을까요? <laughs> V버스에 꽂는 이유 자체는 이거 엘시디 자체가 이제 삼 점 삼으로 하는 게 오 볼트 쪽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움직일 때 그 V버스로 해가지고 좀 더 이제 어, 어, 오버클럭이라, 오버클럭이라 해야 되나? 그 약간 컴퓨, 갑자기 지금 단어가 생각이 안 나는데, 약간 이제 좀 점프를 시켜, 아, 전원을 점프를 시켜줘야 될 부분이 있어서 그 V버스에다 좀 넣는 그런 형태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연결을 해줬고요.
진행됐죠? 네. 했고 여기서 이제 연결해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짜잔, 보이시나? 이번엔 어, 안 났어요?
아직 코드를 안 넣었어요.
<laughs> 해서 어, 검출, 됐다 됐다. 네. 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넣었나요?
네.
그거 좀만 기다려주면은 바로 나올 거예요.
근데 이거 뭔가 가변 저항 같은 게 안 달려있나요?
음. 네, 원래는 얘는 가변 저항은 안 달려있더라고요. 지금 이거는 여기 잠깐만. 자, 자, 네, 지금 좀 느리네. 좀 시간이 가면은 될 거죠. Please subscribe.
안 나올 것 같은데.
잠깐만요. 왜 이렇게 색상이 이렇게 그렇게 됐지?
핀이 여기 맞죠? 사십.
네, 뭐 V버스.
여기 그라운드.
네, 그라운드 맞는데. 자, 지금 <laughs> 또 뭔가 가변 저항이 없어. 가변 저항이 원래 이제 원래 들어있진 않은데 이게 원래 그렇게 맞춰져 있는데. 그래서 해서 해서 왔는데. 잠깐만요. 또 잠깐만요. <laughs>
나비님이 항상 이렇게 당황을 하실 때마다 전 참 재밌어요. <laughs>
됐다.
됐나요?
됐어요.
저 마우스 좀 주세요. 안 보이는데요?
어, 방금 넌, 네, 나올, 나올 거예요. 기다려주세요. 됩니다. <laughs>
네모 박스.
기다려요. 되, 되고 있어요.
뭐가 된다는 거지?
어, 방금 됐는데. <laughs>
<laughs> 여러분, 제 마음의 소리가 들리시나요? 뭐가 된다는 거지?
되네, 이거, 이거.
<laughs> 뭐가 된다는 거지?
네, 보드 방금 떴는데. <laughs> 잠깐만요. 제가 해결할 겁니다. <laughs>
나비님은 그, 그런 거 아세요, 여러분? 그 항상 실전에 약한 친구들이 <laughs> 있어요. 방송할 때마다 지금 우리 사 주째 이렇게 사건이 터지고 있답니다.
네, 해결할 거예요, 제가.
어, 근데 여기 지금 반순이님 얼굴이었어.
<laughs> 아까 방금 라비 얼굴 아니었나요?
여기 라비 이렇게.
자, 에스씨엘이 씨엘이
여러분 말 좀 좀 해주세요. 저희 같이 놀아요. 방송하고. 요즘에 여러분들이 채팅을 안 쳐주셔가지고 저희가 좀 힘이 나질 않습니다. <laughs> 여러분, 여러분의 채팅과 좋아요는 저희 아이씨비엔큐 NadoMaker 채널을 아주 행복하게 만들어준답니다.
구 브이에스. 자, 다시 다시 다시
에러!
에러. <laughs> 잠깐만, 왜 에러?
육 번 라인에 에러가 있대요.
아니요, 이거 에러, 에러가 육 번 라인이요? 오 줄, 인비 오 줄, 에러 이거 이십. 잠깐만요. 빼고 진행해봐야겠다. 다시 선택 했고,
제가 지금 눈으로 혼내고 있어요, 여러분.
네, 눈으로 저도 혼나고 있어가지고
<laughs>
잠깐만요. 이걸 제가 아까지 좀 하다가 온 건데. <laughs> 자, 지금 C, 씨엘 부분이 지금 뭔가 안 맞는 것 같아서 에스씨엘 부분 쪽에서 지금 안 맞는 느낌이 좀 있어가지고.
근데 사실 이거 여기 회로 필요 없지 않나요? 여기 꽂을 이유가 없잖아요.
그렇긴 하죠.
왜 꽂으신 거죠?
이걸로 하시죠, 그러면.
<laughs> 저 라비님이 지금 헤매시는 동안 저는 터치게임 회로도를 한번 작업을 해보고 있을게요.
잠깐.
저희가 터치게임 같은 경우에는 버튼이 두 개 사용이 될 거고요. 엘이디 한 개 연결되는 걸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 먼저 제가 한번 작업을 하고 있을게요.
네네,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자, 여러분 저희 요거 이제 회로 연결을 한번 해볼게요. 얘는 빼주시고 항상 전원 작업할 때는 아, 항상 이제 회로 작업하실 때는 전원은 기본적으로 끄시는 걸로. 그러면 엘이디 무슨 색으로 할까요, 여러분?
너무 예뻐! 저는 빨간색을 좋아하니까 빨간색을 해볼게요. 음, 여기 빨간색 꺼내져 있는 게 있네. 그리고 버튼 두 개 이렇게 해서 얘네들을 연결을 해줄게요. 어, 여러분 이거 화면이 조금 이상하지 않나요? 왜 이런 게 화면에 노이즈가 이렇게 생기지?
화면이 조금 약간 그게 있네요.
어,
씨.
좀 불안정했었나 봐요, 화면이. <laughs> 어, 다시 연결했어요. 잠시만요. 오! 요 방송 툴이 멈췄거든요? 여러분 지금 혹시 방송 끊기셨나요? <laughs> 어, 방송 끊긴 거 아니죠?
방송 끊긴 거 아니죠? <laughs>
지금 엑스플릿이 멈춰가지고 라방하는 그게. 어, 잠시만요. 어떡하지? 헉?
근데
어, 어떡하지? <laughs> 방송 되고 있죠?
안 끊겼대요. 안 끊겼대.
어?
영상이 안 나요. 일부가 안 나온대.
네네. 어, 여러분 근데 지금 방송 이 툴이 지금 멈췄거든요? 저희 리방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카메라가 꺼졌는데 지금 방송 이 엑스플릿 자체가 지금 멈췄어요, 제가. 여러분 저희 이거 리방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금방 다시 이거 프로그램 다시 켤게요, 여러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영 번. 씨, 이거 안 되냐 또. 아, 했는데도 또.